안녕하세요, 모션케어입니다. 저희 철제 레이저 가공하는 현장에 왔습니다. 레이저 가공으로 저희 금속 파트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목재 전문인데 철제 파트 부분이 있어서 네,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진영 레이저 사장님입니다. 네, 항상 열심히 저희를 많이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사장님 화이팅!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철판들이 있습니다. 이 철판들을 레이저에서 가공을 하고 뭐 이렇게 밴딩도 하고 꼬부르기도 하고. 네, 여기는 도장집입니다. 본체 도장. 네, 이렇게 하나씩 걸어 가지고 예, 한 바퀴를 돌면은 예, 도장이 돼서 나옵니다. 네, 이게 분체 도장이라고 하는 건데, 예, 전기를 흘려 가지고 열을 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지금 의자를 하고 계신데요. 저희 거는 좀 이따가 들어간다고 합니다.